가을만 되면 콧물, 코막힘, 재채기, 눈 가려움. 특히 돼지풀, 쑥, 환삼덩굴 꽃가루와 비온 뒤 곰팡이 포자 때문에 더 심해집니다. 오늘은 증상 줄이는 루틴과 약물 사용 순서, 그리고 예시와 해결 과정을 보여드립니다. 지금 건강하자 직원입니다. 사십, 육십 대를 위한 실전 건강 채널. 오늘은 가을 알레르기, 생활 루틴부터 병원에 가야 하는 신호까지 일목요연하게 정리합니다. 가을에 왜 알레르기가 심해질까요? 가을엔 잡초 화분이 급증합니다. 대표는 돼지풀, 쑥, 환삼덩굴. 해질녘까지 농도가 높고 비가 온 다음 날 햇볕이 나면 포자가 더 떠다닙니다. 창문을 오래 열어두면 실내로 꽃가루가 들어오고 이불 러그 커튼에 달라붙어 밤새 증상을 악화시키죠. 아침에 더 심하다면 전형적입니다. 이유는 밤새 누워있는 동안 코점막이 부어오르고 침구에 붙은 알레르겐에 계속 노출되기 때문입니다. 오십이 세 회사원 김호호님. 매일 육 시에 러닝, 샤워는 저녁. 증상은 아침 러닝 끝나면 재채기 폭발, 출근길 코막힘 심각. 해결은 딱 세 가지였습니다. 첫째, 러닝 시간을 해 뜨기 전에서 해가 완전히 오른 뒤로 변경하였습니다. 둘째, 러닝 직후 집 현관 앞에서 겉옷 즉시 분리, 바로 샤워하고 코세척을 했습니다. 셋째, 침실 창문은 짧고 강하게 오백십 분 환기 후 닫고 공기청정기 강풍 삼십 분 운행했습니다. 이 주 후 피크 증상 빈도가 절반 아래로 떨어졌습니다. 약 성분은 그대로였고 노출 관리만 바꿨습니다. 하루 루틴 이대로만 따라해보세요. 아침 루틴입니다. 환기는 짧고 강하게 오에서 십 분, 바람 센 날은 환기 시간 더 짧게 해주세요. 침구 정리 전 공기청정기 강풍 삼십 분 돌리고 이불 먼지 가볍게 털지 마세요. 외출 전 마스크 케이에프 팔십 구십사와 선글라스 착용해주세요. 눈 가려움까지 줄어듭니다. 귀가 루틴입니다. 현관에서 겉옷 분리하고 실내로 들이지 마세요. 즉시 샤워, 샴푸. 눈, 코, 피부에 붙은 알레르겐을 씻어냅니다. 코세척 방법입니다. 미지근한 영 점 구 퍼센트 생리식염수로 한쪽 콧구멍으로 넣어 반대쪽으로 흐르게 세게 들이마시지 마세요.
귀 먹먹함 예방을 위해 압력을 최소화하세요. 침실 루틴입니다. 침구는 오십오에서 육십 이상 온수 세탁 주 일 회 해주세요. 베개 매트리스 커버는 방진 커버 권장합니다. 습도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유지해주시고 육십 퍼센트 이상이면 곰팡이 진드기 증가합니다. 빨래는 가능하면 실내 건조하시고 꽃가루 피크엔 베란다 건조도 피하세요. 약물 사다리 전략이 있습니다. 생활관리로 부족하면 약을 씁니다. 순서는 보통 이렇게 갑니다. 일 단계 이 세대 경구 항히스타민, 세티리진, 레보세티리진, 펙소페나딘, 로라타딘, 데스로라타딘, 비라스틴 등 있습니다. 졸림이 적고 콧물 재채기 가려움 완화에 일 차 선택입니다. 이 단계 비강 스테로이드 스프레이, 플루티카손, 모메타손, 부데소나이드 등 코막힘에 가장 강력합니다. 매일 일, 이 회 바닥을 향해 분사하시고 효과는 이십삼 일 차부터 체감될 것입니다. 삼 단계 비강 항히스타민 아젤라스틴 또는 복합 스프레이 아젤라스틴 플루티카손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습니다. 빠른 발현과 막힘이 개선됩니다. 주의하세요. 비충혈 제거 스프레이 옥시메타졸, 린자일로메타졸린은 삼 일 이내 단기 사용만 합니다. 오래 쓰면 약물성 비염이 생겨 오히려 더 막힙니다. 보조 옵션으로 류코트리엔 억제제 몬테루카스트는 코막힘 천식 동반에 도움이 될 수 있지만 드물게 기분 변화 등 이상 반응 보고가 있어 처방 시 의사와 충분히 상의하세요. 눈 증상으로 항히스타민 비만세포 안정 복합점안액, 올로파타딘, 케토티펜 등 인공눈물로 세척 후 사용하면 시원합니다. 복용 팁입니다. 증상 심한 날만 먹기보다 한 시즌 규칙적 사용이 효과가 더 일정합니다. 졸림, 혈압, 녹내장 등 개인 질환과 상호작용은 약사의사에게 반드시 확인하세요. 눈과 피부 이렇게 관리하세요. 눈은 외출 시 선글라스를 착용하고 귀가 후 인공 눈물로 가볍게 세척하세요. 냉찜질 오 분 해보세요. 눈을 비비면 더 가렵습니다. 피부는 가려운 부위는 미지근한 물로 샤워 후 보습제를 발라주세요. 접촉 부위에 일시적 발진이 반복되면 면 소재 긴 소매로 물리적으로 차단이 필요합니다. 집안 환경 이렇게 바꿔보세요.
첫째, 침구. 베개 이불 커버 주 일 회 오천오백육십 세탁하세요. 둘째, 공기. 청정기 용량은 방 크기보다 살짝 큰 걸로 해주세요. 필터 교체 주기 사전 알림 설정해 놓으시면 좋습니다. 셋째, 습도. 사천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를 넘기면 곰팡이 진드기가 급증합니다. 반대로 삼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지면 점막이 마르고 코피가 날 수 있어 가습이 필요합니다. 야외 차량 직장에서도 이렇게 해보세요. 야외에 나갈 때 바람 강한 날은 체류 시간을 줄이고 운동은 실내로 대체하세요. 꼭 야외라면 마스크와 모자, 선글라스 착용하세요. 차량은 창문 닫고 내기순환 설정하시고 에어컨 필터 교체 주기적으로 체크해주세요. 직장에서는 오전 창가 자리를 피하고 책상 먼지 제거를 물티슈 또는 정전기 막대로 하면 좋습니다. 공기청정기를 자리 근처에 두면 효과가 큽니다. 사십팔 세 이호님. 가을만 되면 밤에 코가 막혀 잠을 설치고 아침에 머리가 멍하다 고했습니다. 원인은 베란다 빨래 건조와 장시간 환기였습니다. 처방은 빨래는 실내 건조, 제습기 사십오 퍼센트로 맞추기. 환기는 하루 이 회, 각 오에서 십 분 짧고 강하게로 변경. 여기에 비강 스테로이드 이 주 처방. 사 주 뒤 수면질 개선되고 아침 멍함이 줄고 약은 육 주에 걸쳐 감량했습니다. 육십일 세 박오호님은 주말마다 하천변 텃밭을 가꿉니다. 작업 후 이십사 시간 내 코막힘 눈 가려움이 심했고 가끔 기침과 쌕쌕거림도 있었습니다. 변경 포인트는 네 가지. 일. 작업 시간대를 오전 십 시 이후로 조정. 이. 밝은색 긴팔, 긴 바지, 밑단 밀봉. 삼. 현장용 일회용 마스크를 케이에프 구십사로 변경. 사. 귀가 즉시 샤워 머리 감기에 코세척까지. 동시에 천식 의심 체크를 위해 폐기능 검사 예약했고 이후 비강 스테로이드와 경구 항히스타민 시즌 사용으로 안정화됐고 호흡 증상은 흡입제로 관리 계획을 세웠습니다. 다음 중 하나라도 있으면 병원으로 가세요.
체크해보세요. 첫째, 이 주 이상 지속하는 심한 코막힘으로 수면장애, 두통, 후각저하. 둘째, 호흡곤란, 가슴 쌕쌕거림, 밤에 기침이 심해짐, 알레르기 천식 동반 의심. 셋째, 눈 통증 심한 충혈 농성 분비물 감염 동반 의심. 넷째, 비충혈 제거 스프레이를 일주 이상 쓰지 않으면 못 지내는 상태, 약물성 비염. 다섯째, 반복되는 부비동염, 중이염. 우리나라 사람들이 흔하게 오해하는 다섯 가지가 있어요. 바로 고쳐드릴게요. 첫째, 김치 국물, 수증기 들이마시면 낫는다. 뜨거운 증기는 일시적이나 점막 부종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둘째, 코 세척은 세게 해야 시원하다. 세게 들이마시면 중이로 역류할 수 있어요. 부드럽게 중력 이용해야 합니다. 셋째, 꿀 프로폴리스가 꽃가루 알레르기를 치료한다. 과학적 근거 부족합니다. 넷째, 충혈 제거 스프레이는 안전하다. 삼 일 초과 사용 시 약물성 비염 위험합니다. 다섯째, 비강 스테로이드는 전신 부작용이 많다. 권장 용량 방법으로 쓰면 전신 흡수는 매우 낮고 가장 효과적인 일 차 약입니다. 요약합니다. 증상은 아침에 심해지기 쉽다. 환기는 짧고 강하게. 외출은 마스크와 선글라스 착용. 귀가 즉시 샤워, 겉옷 분리. 코세척은 미지근한 생리식염수로 부드럽게. 침구 육십 세탁, 습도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약물 사다리 경구 항히스타민에서 비강 스테로이드에서 복합 스프레이. 비충혈 제거제는 삼 일 이내. 눈은 인공 눈물과 항히스타민 점안. 호흡곤란, 수면장애, 지속 코막힘은 병원으로. 영상 저장하고 설명란에 알레르기 루틴 체크리스트를 내려받으세요. 부모님과 배우자에게 공유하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이 영상은 일반 정보입니다. 복용 약, 기존 질환이 있다면 반드시 의료진과 상의해 개인 계획을 세우세요. 지금을 가능하게 하는 건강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